안녕하세요. 제이주식TV 반갑습니다. 지금은 장마감을 하고 월요일 8월 5일 5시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시장이 힘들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8월 2일 날 제가 처음으로 동영상 유튜브를 시작하고 3일째 되는 날입니다. 금요일, 토요일, 월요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8월 2일 동영상에서 제가 장마감 하고 그때 코스닥 지수를 약 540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때 언급하면서 드린 얘기가 렌코 차트를 이용한 렌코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렌코 차트를 이용해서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렌코 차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보시겠지만 2008년 10월 달에 저점을 찍고요. 다시 지금 현재 2018년 1월 달에 고점을 찍었습니다. 주식을 처음 많이 하시다 보면은 엘리어트 이론이라는 걸 말할 거예요. 상승 5파, 예, 파동을 상승하는 과정에서 상승하는 파동을 그린다. 상승 1파, 조정 2파, 상승 3파, 조정 4파, 마지막 상승 5파. 보시면 그림이 정확히 보여주고 있죠. 결과론적 얘기입니다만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상승 5파고 하락 3파로 갑니다. 크게 봐서는. 그러면 하락 1파, 조정 상승 조정파죠. 다시 다 그 다음에 다시 하락 3파가 나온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역헤드 앤 숄더가 나오는 거죠. 3탑이 되는 거죠. 이렇게요. 예. Head and shoulder, head and shoulder가 나오는 거죠. 예. Head and shoulder 패턴. 예, 완벽하게 이루어진 거. 그러면 584에서 저점을 찍겠느냐? 제가 봐서는 아니라고 봅니다. 월요일 말씀드린 대로 최소한 뭐 520, 뭐 510 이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고 충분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금 더 심지어 말씀드린다면 500까지도 저는 봅니다. 500 이탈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500 이탈. 그러면 코스닥을 500 이탈했을 때 무조건 상관이 아닙니다. 500을 이탈하더라도 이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 봅니다. 신용잔고가 뭐 많이 줄어야 되고요. 지금 현재 5조 가까이인데 오늘 얼마나 줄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기관 개인들도 매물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2천억 정도 줄길 바라고 있습니다. 현재 5조입니다. 5조. 2018년 10월달 그 저점 찍었을 때 코스닥 신용잔고가 5조 8천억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8천억이 줄어서 5조입니다. 5조. 하지만 저는 한 4조 이하로 줄은다고 충분히 줄면 좋겠지만 일단은 4조 5천억 밑으로 가면 어느 정도는 반대 매물이 정지된 걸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신용잔고뿐만 아니라 스톡 론이라는 상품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감안한다면 한 4조 1천억이라든가 이 정도 내외에서 어느 정도 코스닥 바닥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 언제 코스닥을 사야 되나 그러면 외인과 기관이 쌍끌이 동시 순반 매수가 됐을 때 한 1,500에서 2,000억 사이가 나왔을 때 일단 매수 가담을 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모든 자금을 한 일시에 투입하는 게 아니고 나눠 분할해서 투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 2, 3개월, 최소 2, 3개월 아니면 길게는 뭐 6개월, 1년 동안 이게 길게 횡보하게 돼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분할해서 사시라는 얘기죠. 지금은 심리가 무너졌기 때문에 뭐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손절도 하고 뭐 반대 매매도 내일 또 속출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코스닥에서 지금 요하는 얘기지만 5일선과 20선이 일봉상 돌파 골든 크로스 나올 때 이때 또 추가적으로 베팅을 하는 게 좋다고 보입니다. 결국 1번, 2번, 3번에서 말한 요 내용들이 어느 정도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 지수가 500이든 뭐 540이든 530이든 매수에 가담하는 것을 좋다고 보입니다. 주봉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일봉 차트였고요. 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상승 1파, 조정 2파, 상승 3파, 조정 4파, 조정 5파. 이제 상승 추세는 이미 마감되었습니다. 단 다행인 것은 지금 이때 고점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18년 1월입니다. 욕하는 게 아닙니다. 예. 2018년 1월 달에 고점을 찍었어요. 그러면 다행인 것은 아직 2019년 지금 8월이기 때문에 약 17개월, 18개월이 지났다는 겁니다. 16개월, 그 다음에 17개월 정도 이렇게 시간이 흘렀다 얘기입니다. 보통 이렇게 하락한다면 2, 3년 정도 이렇게 하락이 굉장히 급할 때는 한 2년 가까이 하락하다가 또 횡보 기간을 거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급하게 코스닥 매수에 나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항상 또 항상 드린 얘기지만 2000개 종목이 하락한다고 해서 모든 종목이 하락하지 않지 않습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하더라도 대양금속이라든가 신성통상이라든가 일부 종목들은 상한가를 가고 또 20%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10개에서 15개 종목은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이때 이제 매매를 할 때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요런 부분입니다. 설명을 정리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갑니다. 그물망 이용한 주봉 상단선 돌파 시 매수, 이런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크게 이거 말고도 아직 비공개하는 부분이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그물망으로 한번 차트를 바꿔서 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그물망 차트로 코스닥 주봉 기준입니다. 그러면 언제 코스닥을 매수를 해야 되냐 이렇게 말씀드리면 주봉망 상단 기법을 했을 때 요때가 돌파하려고 시도를 하는 거죠. 그물망 상단을 실제 한 석 달가량, 넉 달가량 정도 이렇게 했습니다. 2017년 말이죠. 10월달이죠. 바이오가 급등하기 전입니다. 요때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그물망 주봉 상단선을 돌파했을 때 매수다. 돌파했을 때 매수고, 단 주봉 5선이 이렇게 지지를 해야 된다. 상승 가게 된다는 얘기죠. 만약 주봉 5선 이탈하면 손절을 해야 된다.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들은 기존 동영상에 설명을 해놨습니다. 또한 꼭 그물망이 아니더라도 이평선을 가지고도 매매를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우겠습니다. 이평선만 가지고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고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물망 차트를 지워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평선은 뭐냐면 세 가지 기준입니다. 주봉 5선이 하락 추세면 매매를 하지 마십시오. 또한 일봉 5선이 하락 추세면 비중을 축소하거나 매매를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일봉상 5일선과 20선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되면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현금을 최대한 확보하셔야 됩니다. 또한 월봉 5선이 상승하는 종목, 월봉 5선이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우상향 종목만 관심을 두시기 바랍니다. 5일선과 월봉상 5일선과 20선이 몸통 body cross가 되면 훨씬 더 좋습니다. 일단 차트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상 이게 녹색선이 5일선입니다. 5일선이 우하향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미 하락은 내재돼 있었습니다. 충분히 예견할 수 있었다고 보고요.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결국 언제냐면 일봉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정확히 첫 번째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구간이 5월 7일이었습니다. 5월 3일하고 5월 7일 날 이게 양봉 같지만 실제로는 하락 음봉입니다. 그 최근에 또 데드 크로스 발생된 게 5일선과 20선 대승한 게 이때입니다. 6월 27일인가요? 이때 열대 될 겁니다. 예, 이때 예, 6월 27일입니다. 이때부터 매매를 하지 않으셨을 돼요. 이때 만약 매매를 못 하셨더라도 뭐 그렇다 뭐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절대로 매매를 참여해서는 안 됐습니다. 그 이후에는 절대 매매 구간이 없었습니다. 5일선을 돌파한 적이 없습니다. 쭉 보셨겠죠. 이제 오늘 같은 경우 너무 장대 양봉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제 반발 매수자가 들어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하지만 반발 매수를 하더라도 모든 적극적인 매매가 매수에 임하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용잔고라든가 외인과 그 기관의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는 것, 특히 연기금 매수보다 투신 쪽에서 하루에 뭐 500억, 1000억씩 들어오는지를 좀 확인해야 되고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은 뭐 너무 저점이기 때문에 내일이나 같은 경우 좀 조금 약간의 반발 매수가 뭐 올 수 있다고 보는데, 이거는 마지막 현금화하는 계기로 삼아주시고 약간 더 추가로 추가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전번에 설명드린 렌코 차트에서 보듯이 뭐 500, 550, 540 조금 불안합니다. 500까지, 500 이탈할 수 있다. 겨우 50포인트, 60, 69, 약 60포인트 남았습니다. 60포인트 정도 더 추가 하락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절대 반대 매매 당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아까 하락장 속에서 급락장 속에서 살아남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약 한 1, 2년 더 지나면 다시 또 좋은 장이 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고점이 930에서 한 1년 6개월이 이미 지났기 때문에 1년 6개월이 지금 하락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버티신다면 뭐 요 정도 선에서 말씀드렸죠. 510, 뭐 511 요 정도 선에서 충분한 바닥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2009년부터 2014년까지 5년간 횡보하는 그런 걸 겪었기 때문에 저희도 이런 과정을 충분히 겪을 거다. 500선 전후로 해서 한 2, 3년간 횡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제 말이 좀 빠르고 급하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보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기존에 제가 올려드린 구독하셔가지고 동영상 있으니까 개별 종목도 올려드렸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매매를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이런 급락장 속에서도 수익을 내고 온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이 많지는 않지만 충분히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 있게 가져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만 동영상을 줄이겠습니다.